왜? 오카야?
우와, 저 패딩 가격만 대체 얼마야? 100만 원은 좋게 넘을 텐데. 그리고 진짜 예쁘다. 이런 애가 내 짝꿍.
야!
어? 어? 왜?
너 왜 그렇게 날 뚫어져라 쳐다보냐? 내가 그렇게 이뻐?
아니. 그냥 갑자기 본 거야.
정말이야? 아닌 것 같은데.
아, 아니라니까.
치, 아쉽네. 수연아, 나 딸기 우유가 마시고 싶은데 사와다 줄 수 있어?
딸기 우유?
응, 2개 사와줘.
아, 그치만.
뭐야? 싫다는 거야, 지금?
아, 아니, 알겠어.
<laughs> 고마워. 자, 여기 3,000원.
어, 응. 여기 딸기 우유 2개.
자, 너도 하나 마셔.
뭐? 나도?
응, 너도 하나 마시라고. 그래서 2개 사오란 건데? 뭐야, 겨우 이런 거로 감동받은 거야? 귀엽네. 우와, 어제 너무 못 잤더니 피곤하다. 수연아, 나 팔 좀 줘.
그치만 나 복습해야 하는데.
팔 주라고. 팔 안 줄 거야?
자. 그런데 너무 오래 베고 자면 나 팔 아파. 아이, 어쩔 수 없지. 한 손으로 공부해야겠다.
야, 김수현, 네 체육복 내가 좀 쓴다.
어? 나도 다음 교시 체육이라서 안 돼.
뭐 씨바? 너 지금 안 된다고 했냐?
아, 아니. 대신에 바로 꼭 줘.
싫은데?
어? 그럼 언제 줄 건데?
내가 주고 싶은데 줄 건데? 왜? <laughs> 꼽냐?
아씨, 왜 이렇게 시끄러워. 응? 야, 니 뭐하냐?
어? 아, <laughs> 이 새끼 체육복 좀 빌리려고.
내가 봤을 땐 네가 맘대로 가져가는 것 같은데?
뭔 소리야? 아니야. 그치, 수연아? 내가 빌린다고 허락 맡았잖아.
어, 응.
개소리야, 딱 봐도 아닌데. 수연이 당장 돌려줘.
어? 아니, 빌린 거라니.
야, 지금 말꼬리 잡는 거냐? 한 번 더 말하게 하지 마라. 내놓으라고, 새끼야.
어, 알겠어. 자, 수연아.
어, 응, 응. 고마워, 수빈아.
아니야, 뭘. 많이 놀랬지. 다른 사람은 너 못 괴롭혀. 나만 괴롭힐 거야.
어, 어.
수연아, 나 자장가 불러줘. 잠 좀 자려고.
제가 성격이 좀 소심하단 이유로 항상 이렇게 이상한 걸 저에게 시킵니다. 그런데 하지 말라고는 못하겠고, 또 전 남자잖아요. 괜시리 괴롭히다가도 또 잘해주면 설레고. 아, 저도 참 이상하네요. <laughs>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자리를 바꿔달라고 선생님께 말해야 할까요?